오랜만에 만나는군.
당맹주님! 안 그래도 계속 맹주님을 찾고 있었어요.
그래? 나도 널 찾았는데.
말씀드릴 일이 있습니다. 신의원에서 심용두님과 만나실 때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아, 용두님께선 허락하셨습니다.
심영두. 아, 그래.
고맙습니다. 아, 어, 맞다. 신분패를 하나 주었는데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이 신분패의 주인을 찾는 건가?
그렇습니다.
지금은 대답하고 싶지 않은데. 대신 내 수수께끼를 맞추면 답해주지. 근처에 종이를 숨겨놨으니 그 답을 먼저 찾아와.
바다의 보배는? 그러니까... 정답은 바보예요.
어, 진짜 찾다니. 그 신분패는 혈무루의 것이야.
혈무루? 어디서 들어봤는데... 아, 사용이 말한 적이 있어요.
아하, 혈무루는 강호에서 손꼽히는 정체불명의 암살 조직이야. 특히 주인 설무는 강시술로 한때 무림을 벌벌 떨게 만든 능력자지.
음, 그 혈무루가 왜 심영두님을 미행한 거죠?
혈무루와 심영두는 오랜 원수 사이야. 이번에 혈무루가 나선 건 심영두의 집에 원하는 게 있어서지. 틀렸어. 혈무루가 찾고 있는 누군가가 아직 살아있다면 심고홍이 알고 있을 거야. 잠깐 귀찮은 일이 생긴 것 같아서 가봐야겠어.
근데 맹주님이 말투가 원래 저랬나?
어? 여기서 보네. 우리 강남에서 본 게 어제 같은데 잘 지냈어?
맹주님, 저희 방금 전에 만났잖아요.
날? 그럴 리가. 널 지금 여기서 처음 보는데. 누가 내 행세를 하고 다니나? 진정해. 너라면 누가 진짜인지 알아볼 수 있잖아. 이 세상에 날 흉내낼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혈무루의 누주, 설무뿐이야. 천하의 역용술로 그를 따라잡을 자가 없지.
혈무루의 누주, 설무? 아, 맹주님, 혈무루는 대체 정체가 뭐죠?
혈무루는 정체불명의 암살 조직이야. 백효생이 죽자 혈무루는 청룡회를 떠났고 우두머리 셋이 문파를 재건했지. 설무, 역용술 고수로 마음대로 모습을 바꾸지. 금마, 육현금을 무기로 쓰고 내공이 아주 깊어. 하광, 학과 함께 하루에 천리를 간다고 하는 자지. 설무가 여기 나타난 건 우연이 아니니 조심해야 돼. 분명 뭔가 있어. 그나저나 벌써 시간이 다 됐으니 일단 신의원으로 가자.
저도 같이 갈게요.
당맹주.
심영두, 여긴 왜 이렇게 조용하지?
<laughs> 자네들이 오기 전에 깨끗이 정리했지. 어떤가?
깨끗하긴 한데 사람 사는 곳 같지 않아 보이네.
분위기는 달라졌어도 정취는 그대로네. 마음에 들지 않는 건가?
멋진 풍경에 맛있는 음식도 있는데 싫을 리가 있나? 배려해줘서 고맙네.
한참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배가 좀 고픈데 드시면서 하시죠. 두 분의 취향이 워낙 다르셔서 개봉과 파촉 요리 중 뭐로 하시...
어젯밤에 사람을 시켜 사천 전구를 준비하라 일러뒀지. 다행히 심영두가 갖다 버리진 않았네.
그렇게 늘 매운 걸 먹으면 화가 생기기 마련이지. 그러지 말고 감칠맛 나는 개봉 음식을 먹어보는 건 어떻겠나?
재미없긴. 매운 음식은 식욕을 돋게 하고 습한 기운을 없애 건강에 아주 좋아.
향신료를 좀 챙겨왔는데 심영두도 한번 먹어보겠나?
<laughs> 당맹주가 이렇게 준비했다니 더 이상 거절할 수가 없군.
음식 취향 정도는 서로 강요할 필요가 없지만 공장령은 천하의 안정이 달린 일이야. 말해보게, 영통으로 대체 뭘 할 생각이지?
언젠가 한 사람이 일국의 병사를 막아야 하는 일이 생긴다면 공장령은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 될 걸세.
반대로 공장령이 늑대 무리에 떨어지면 죄 없는 백성들만 다치겠지.
공장령이 내게 있는 한 늑대 무리는 함부로 움직일 수 없어. 공장령의 엄청난 힘을 없애긴 아깝지 않나.
바로 그 힘 때문에 통제가 어려우니 우환을 없애야겠지.
<laughs> 진짜 시끄럽네.
차림새를 보아하니 꼬마 아가씨는 요나라 사람인가?
꼬마 아가씨라니, 난 대요나라 공주 야율연씨예요.
아,
당신이 신공? 이 편지를 전해주라고 했어요.
누가?
보면 알겠죠. 보낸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진짜 짜증나게 하네.
요나라 공주라도 그렇게 막무가내로 행동하면 안 되네. 돌아가시게.
그건 누가 보낸 편지인가?
요나라 첫째 공주, 야율관음.
심영두가 야율관음과 아는 사이였다니 정말 놀랍군.
오해하지 말게. 친분이 깊지는 않아. 소협, 대신 편지를 읽어주게. 난 지금까지 후회할 일을 한 적이 없네.
요나라 최고 미인과 얘기를 해봤다니 부럽군. 하지만 요나라는 동월에서 세류검을 손에 넣었어. 그 검으로 영우를 만들 수 있게 됐으니 그 늑대 무리가 영통까지 갖게 되면 하, 자넨 적을 도운 꼴이 되는 거야.
영통은 내가 잘 보관하고 있네. 폐하의 생신날 특별한 선물로 바칠 예정이지.
설마 공장령을 조정에 바칠 생각인가?
그렇게 궁금하면 폐하의 연회에 직접 와보면 알겠지.
하, 이제야 끝났네. 야율관음이 보낸 편지는 어딘가 묘한 분위기가 났어. 하, 쓸데없는 걱정은 그만하고 두 분한테 가서 직접 물어보면 되겠지? 황제 폐하께 정말 공장령을 바치실 건가요?
공장령은 나라와 백성의 운명이 걸린 물건이네. 조정에서 보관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지. 공장령은 적당한 시기에 그에 어울리는 사람한테 나타나야 돼.
무슨 말씀인지... 아, 야율관음의 초대에 응하실 건가요?
아름다운 이의 초대를 거절할 순 없지. 왜? 신경 쓰이나? 더 중요한 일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겠군. 나와 당맹주의 만남은 비밀리에 이루어진 것인데 요나라 공주가 갑자기 찾아왔지. 정보가 누설된 건데 소협은 누가 그런 것 같나? 천망사의 감시를 뚫고 움직이긴 힘들 거야. 이 일은 자네가 시간이 날 때 나 대신 조사해줬으면 하네.
야율 관음이 공장령을 노리고 혈무루도 이에 얽혀있어. 개봉은 지금 평화로워 보이지만 어둠의 기류가 흐르고 있어. 말해줘서 고맙군. 사실 심영두와 야율 관음의 약속은 별로 걱정되지 않아.
심용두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어요.
속을 잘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라 그래. 다른 사람한테 공장령을 순순히 넘길 위인도 아니고 단지 생신 선물이란 명분이 필요한 거지. 그래야지. 다만 세상사가 우리 마음대로만 흘러가지 않는 법이니까 조심해야 돼. 아, 정말 골치 아픈 만남이었어.
아, 이제야 나오셨네.